둔화하고 airborne을 띄우면 빙결 강화 백십육 퍼센트짜리 둔화율의 빙결 필드를 봐라! 자, 이번에 이제 잔나 리워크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 스킬, 잔나가 적 챔피언의 이동을 방해할 때마다 오 초간 잔나의 체력 회복 및 보호막 효과가 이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빙결 강화가 체력 회복 및 보호막 효과 증가를 할 때마다 둔화율이 증가하는, 뭐 이게 원래 구 퍼센트인가였는데 계수가 살짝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겹쳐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 렙을 찍고 Q를 써서 이걸 맞추면 짜라잔! 이 레벨부터 오십삼 퍼센트의 둔화율의 빙결 필드가 깔립니다. 이게 워윅의 이속이 삼백삼십오인데, 자, 백팔십팔, 요 정도 이속, 요 정도의, 와, 둔화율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둔화율을 극한으로 올려봅시다. 요렇게 하면은 일단 구십사 퍼센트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것까지 해주면 쉴드 적용이 되면서 백십이 퍼센트까지 나와요. 근데 여기서 이유를 모르겠는데 체력회복 보호막 효과 이것도 여기 둔화율에 적용이 되네요. 원래 되는 건데 내가 몰랐던 건지 안 되는 건데 지금 버그로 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됩니다. 짜라잔, 백사십사 퍼센트의 둔화율을 가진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 참고로 둔화는 백십 아래로는 못 내립니다. 어휴, 얘 왜, 오야. 아무튼 이제 일 렙부터 오십 퍼센트의 둔화 필드를 걸고 이 필드로 십오 퍼센트의 데미지까지 감소시키는 빙결 강화 잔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제가 또 잔나를 좋아하는 유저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조금 util 계열로 가볼까요? 이렇게 갑시다. 음흠, 대충 예측해서 쏘면은, 오우, 야, 필드 느린 거 보소. 간다! 오! 지금이야! 어우, 야, 와, 와, 못 움직여, 와. <laughs> 야, 둔화율 돌았다. 오, 잔나, 이거 빙결 강화가 너무 히트인데? 대충 써볼게요. 이러면 이제 오십 퍼센트짜리 빙결 필드 생기는 거 아니야. 와, 미쳤다. 와, 오십삼 퍼센트짜리 둔화 필드 너무 좋은데? 오. 찹! 한 번에 두 놈을 노리고. <laughs> 쟤 못 온다.
느리당. 어, 다 잡아주나? 나 부활도 시켜주나? 그라지. 이가지. 그러면은 아싸리 여기서 요걸 한번 먼저 가볼까요? 그럼 둔화율 지금 사십사 퍼센트인데 아무나 한 명 둔화를 시켜봅시다. 아, 이게 오 초 동안 쉴드 효과 적용되는 거 진짜 크다. 빙결이랑 시너지가 너무 좋은데? 네, 쉴드 찍을게요 그냥. 하나 둘 하면은 응? 왜 사십사 퍼센트? 아, 육십이 퍼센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육십이 퍼센트짜리 둔화필드? 그냥 단일 대상 둔화여도 저 정도면은 거의 진리연급인데 둔화필드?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Q로 유도해서 하면은 어허허허허 못 움직인당. <laughs> 아유, 나 죽었다. 안 죽네. 약간 뭐가 있을까? 루시안이랑 하면 진짜 좋겠다. 잔나로 발을 묶어버리고 루시안이 해내는 그런 그림? 오, 야, 잠깐만. 더블유 사거리 너무 짧아. 방금 방금 좀 소름 돋았어. 내가 기억하는 그 거리에서 발동이 안 돼. 아, 근데 이속이 되게 느리다. 잔나 특유의 그게 안 느껴져. 그 와 개빠름 킥킥 이게 안 돼. 느려. 살려줄게.
제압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신발을 안 산 것도 커요. 이게 또 우리 소나 카운터 아닙니까 이거. 소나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좋아 죽지. 카랏! 오. <laughs> 두나율 하나 진짜 예술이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형님 스치는 바람에 부활시켜줘! 까비. 이 힐량 증가에 스펠 힐량이에요? 되죠? 거의 무조건.
숨 막힐
잔나의 체력 회복이 보호막 효과니까 뭐 아직 실험은 안 해봤는데 될 겁니다, 메커니즘상. 그러면 잔나가 힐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게 오히려 회복량은 좋을 듯? 슝 빡. 저런 데서 빙결 터지면 좀 아깝긴 하다. 신중하게 쓰긴 해야 될 듯. 쿨 타임이 짧은 스킬도 아닌데 너무 멀리서 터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완전한 달이 모습을 드러낼게.
안 맞지롱.
편안하게.
히히 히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역시 소나 호구 만드는 데는 미카엘 만한 게 없다. 와, 빙결 쿨. <laughs> 와, 빙결 감소한 피해량 천오백십오?
신속하게
이렇게까지 감소시킨 빙결이 있었나 그동안? 십구 분 만에? 잘 터지긴 한다. 백사십육 초. 필드 위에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 그냥 딱 그 더큐가 좋네요. 더큐.
숨 깊이
그냥 이러고 빙결 이렇게 딱 발동시키면은 으 느리지롱 살려주고. No! 아, 근데 더큐가 너무 여기다!
바람이
와, 개 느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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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카림, 와, 와. <laughs> 헤카림 못 움직이는 거 봐라. 맞을 뻔? 응, 못 날아와?
원하신다면
<laughs> 낚시하고 있는 거 보소.
우린 함께.
저기다! 빙결! 여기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야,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어! 응애. 그냥 Q를 굳이 막 엄청 멀리서 안 맞추고 그냥 단타로만 쫙 깔아도 어차피 이 렙부터 그냥 딜 감소 있는 오십 퍼센트 둔화가 박혀버리니까 그냥 바로 교전 띄워도 되겠는데?
원하신다면
여기! 그렇지! 예상하고 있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스킬 오래 기다리고 있었지. 아, 까비. 아, 안돼! 엉? 옹? 야호! 나 간다. 맞아, 거기야. 오! 저 빙결 내 거임? 미친, 저 빙결 내 거임 혹시?
학살 중입니다.
아직도 깔려있었냐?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살려! 까비.
그러게 도망을 갔어야지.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 범위 개넓어. 사기치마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톡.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와, 근데 빙결 진짜, 와, 거의 애니비아 벽인데? 진짜 농담 아니라 거의 애니비아 벽 수준인데? 힐량 몇 들어갈까 이거? 이거 한 오백 차겠는데? 잔나가 힐 들고 원딜이 탈진 드는 게 맞네. 이렇게 되면 제가 잘 들었네요. 자, 여기까지 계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Why so serious? What? 여기 있다! 아이고, 잘못 깔았네.
처치했습니다.
분화하고 에어본을 띄우면 빙결 강화 백십육 퍼센트짜리 둔화율의 빙결 필드를 봐라!
Quadra kill.
근데 왜 백십육 퍼센트임?
Pentakill.
이거 버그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증가가 지금 먹히는 것 같은데? 버그 같아요. 표기 오류일 수도 있어. 근데 근데 백십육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구십 퍼센트까지는 걸리는 것 같아요. 아니, 실제로 뒤지게 느려. 와, 야, 재밌다잉. 안녕하세요. 전판 앞에 있는데 당해보면 몸이 안 움직이네요. <laughs>